안녕하세요. 오늘은 EV6는 비싸고 니로 EV는 아쉬웠던 분들에게 딱 맞는 전기차 EV4를 소개해드릴게요. 감각적인 디자인에 넉넉한 공간, 거기에 올해 확정된 보조금을 반영한 실구매가는 약 2천만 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데요. 어떻게 이런 금액까지 내려갈 수 있는지 가장 알차게 탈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EV4는 기아의 첫 전기 세단이자 EV 라인업 중 전비 효율이 가장 높은 모델입니다. 롱 레인지 기준 1회 충전 시 최대 533km까지 주행이 가능하고요. 충전 속도도 빠르죠. 800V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이용하면 10%에서 80%까지 단 31분이면 충전이 끝나고 V2L 기능도 기본 탑재돼 있어 캠핑이나 외부 활동 시 전기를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요. 트림은 에어, 어스, GT라인으로 나뉘며 가격은 4,192만 원부터 5,219만 원 사이로 책정됐죠. EV4 국고보조금은 스탠다드가 491만 원, 롱 레인지랑 GT라인은 565만 원으로 확정됐어요. 여기에 지자체 보조금까지 더하면 지역별로 실구매가 차이가 꽤 큰데요. 지자체 보조금이 제일 적은 서울과 많은 경남 합천군의 차이는 무려 700만 원이나 나죠. 이렇게 차이가 크다 보니 서울이나 수도권에 계신 분들은 장기 임대로 이용하시면 더 저렴하게 EV4를 탈 수 있어요. 보조금이 많은 지역으로 등록되어 나오기 때문에 실거주지랑 상관없이 최대 금액을 적용받을 수 있고 출고도 빠른 편이라 실속 있게 신차 뽑기 딱 좋죠. 전기차는 배터리 성능 저하나 수리 걱정 같은 부담을 임대 기간 동안 덜 수 있어서 마음이 훨씬 편하고 보조금도 임대사가 알아서 최대한 유리하게 챙겨주니까 복잡한 절차에 신경 쓸 필요가 없거든요. 게다가 5년 계약에 월 납입금을 평균 22%가량 낮춰서 부담을 줄일 수 있고 3년 뒤에는 위약금 없이도 자유롭게 반납할 수 있는 조건도 있어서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이용하기도 좋습니다. 계약 끝나고 중고차 감가 걱정 없이 차를 반납하면 되니까 전기차 특유의 가치 하락 부담도 확 줄일 수 있어 실속 있게 타기 좋은 방법입니다. 자세한 조건이나 견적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더보기 아래 링크로 문의주세요. 현재는 한정 수량으로 진행되고 있으니 빠르게 연락 주시면 더 좋은 조건으로 안내 도와드릴게요. 임대 조건으로 이용하면 추후 차량 가격이 떨어져도 손해볼 걱정 없이 정해진 금액만 내고 반납하면 되니까 전기차 특유의 장가 리스크를 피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여기에 세금, 보험료, 정비 비용까지 포함된 조건으로 계약하면 따로 챙길 게 적고 월 납입금만 관리하면 되니 유지도 훨씬 간편하죠. 또 최신 전기차 기술 변화가 빠르다 보니 계약 기간이 끝난 후에는 자연스럽게 더 최신 모델로 넘어갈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. 매번 중고차 처분 고민 없이 늘 새 차처럼 타고 다닐 수 있는 셈이니까요. 게다가 지금 차종에 따라 최대 30%까지 한정수량 할인 이벤트도 진행 중이라 관심 있는 모델이 있다면 영상 더보기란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문의주세요. 그리고 마지막, 진짜 중요한 꿀팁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. 견적서를 받을 땐 영업자 개인 수당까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. 이 부분이 빠지면 생각보다 큰 지출이 생길 수 있거든요. 저희처럼 수수료 0원에 고객 만족도와 계약수에 따라 연봉제가 제도화된 곳에서 알아보시는 것도 훨씬 더 깔끔하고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겠죠? 지금까지 EV4 가격부터 가성비 출고 팁까지 전부 정리해드렸고요. 이번 기회에 보조금, 비공식 할인까지 알차게 챙기셔서 더 좋은 조건의 신형 전기차 출고하시길 바랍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